제가 지난번에 우리 총회장님들 모일 때 미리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거룩한 방파제 모일 때 같이 갑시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멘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할렐루야. 저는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올 때에 동지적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앞에 있는 전문위원장님이나 특별위원장님이나 우리 교수님들 파이팅! 파이팅! 좀 제가 마이크를 잡을 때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 올해 우리 교단의 그 슬로건이 뭔가 하면 교회여 일어나라. 한번 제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 교회여 일어나라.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 성도여 일어나라. 다음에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 거룩한 방파제, 이렇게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입력이 됐습니까? 네. 자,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교회여 일어나라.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성도여 일어나라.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거룩한 방파제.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는 국토순례 애를 쓰신 우리 홍호수 우리 사무총장님과 국토순례를 위해서 또 방문하시고 격려해 주신 우리 동역자 여러분에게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사무총장님 열심히 잘했어요. 박수로 한번 격려합니다. 예. 또 지난번 우리 사전 집회를 우리 순복음교회 기도원에서 했는데 그때 우리 박안수 목사님, 교수님들 다 애를 쓰셔서 정말 입추의 여지가 없이 은혜 가운데 집회를 잘 마쳤습니다. 이 일을 위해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저는 마음의 소원이 우리 하나님께서 섭리적으로 저를 대한민국 땅에 태어나게 하셨으니까 여기 역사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 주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제가 오늘은 회의하러 모였기 때문에 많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에 빛의 자녀의 책무 첫 번째는 빛이 되었으니 여기에 말씀 주신 대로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무엇이라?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미 존재가 빛이 되었으니 진리의 삶으로 삶이 이어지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삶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메신저 자체가 메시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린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나라요, 걸어다니는 한국 교회로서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해야 합니다. 사실 목사가 되었다면 목사의 삶을 이루어내야 됩니다. 제가 어제 우리 교회에서 우리 교단의 장로님들 모여서 one day conference를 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장로님, 원로 장로님 한 분이신데 이분의 간증을 이십 분 동안 들었어요. 사실 그 교회 장로님이 그 교회에서 하는 행사에서 나가는, 나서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은 정말 삶이 뒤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신과 가정과 교회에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지를 간증할 때 우리 동료 장로님들이 은혜를 받았고 외부에서 오신 모든 장로님들이 할렐루야 아멘으로 그렇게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어, 섭리적으로 저는 사실 미국에서 유학하는 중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대전에 온 지가 이제 올해가 만 삼십 년이 됩니다. 만 삼십 년. 그 헤쳐나가는 과정 가운데 장로교의 목사는 장로님을 잘 만나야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아멘. 근데 이 장로님은 누구를 잘 만났느냐? 결혼할 때, 아, 물론 저를 잘 만난 것도 있지만 목사를 잘 만나요. 또 하나는 부인을 잘 만난 거예요. 그 부인 권사님이 결혼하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가지고 옛날에는 방문 판매, 화장품 판매하는 그분이 화장품만 판 게 아니라 복음을 팔았어요. 그래서 마음이 움직여서 처음에는 이 장로님이 핍박했어요. 내가 집안의 종손인데 제사 문제 어떻게 하냐 등등등등 많은 걸 대고 핍박해서 그 회개하고 있죠. 그때 내가 왜 핍박했을까? 복음을 몰랐으니 빛의 자녀가 안 되었으니 빛의 자녀가 된 사람하고 같이 물과 기름이 섞이지 못하듯이 섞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증할 때에 그때는 제 아내가 받았을 고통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프다 하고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혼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결혼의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거는 뭐, 뭐 불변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라. 그래서 저는 우리 거룩한 방파제 국민통합대회에 관계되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남다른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물론 거기에는 건강의 복도 주셔야 되고 만남의 복도 주셔야 되고 경제의 복도 주셔야 되는데 진리를 따라 살 때에 저는 총회장이 되면서 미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사는 것은 이권에 내가 개입하지 않겠다. 그리고 제 아들들을 물론 가정을 이루었지만 불러서 너희들이 다른 것은 몰라도 내가 무슨 공격도 받고 뭐 뜬금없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뭐 하겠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아버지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필요하면 교회에서 돕고 우리 장로님들이 나를 도와주고 지난번에 구원파 바욱 수축하고 사 년 육 개월 동안 법정 투쟁을 할 때도 경상비 일 원도 안 썼습니다. 평신도 지도자, 구역장, 순장들이 자기 돈 내가지고 변호사비를 댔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느 날 목사님 제가 그 목양실 들어와 됩니까? 얼마나 들어오십시오. 하니까 바로 간증했던 그 장로님이 딱 서더니 목사님 실탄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실탄을 아시겠죠? 그리고 저금 통장을 딱 내놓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목사님 우리 교회 짓는 가운데 왜 이런 일을 만들어서 우리 괴롭게 합니까? 만 이렇게 막 저한테 어 그렇게 했으면 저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장로교 목사인 제가 좋은 장로님을 만난 것이 목회에 더할 수 없는 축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안 드는 장로님도 있긴 해요, 사실은. 우리 교회 말리고 다른 데 보니까 어떤 후배가 그러더라고. 선배님, 나는 장로님 때문에 시험 들었어요. 목회가 어려워요 그러더라고. 특별히 대천은 아니고 대자로 시작하는 어떤 동네, 짐작만 하십시오. 대천은 아니고 대자로 시작하는 또 도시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 드는 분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직분을 받았으면 직분에 합당한 삶이 따라야 한다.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라! 메시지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책망 끝나느냐? 내가 빛으로만 살면 되느냐? 아니에요. 한 단계 더 나가서 어떻게 합니까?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하여 보라 하고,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참여하지 않는 것은 기본입니다. 도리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책망하라. 이 책망할 수 있는 것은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삶을 바탕으로 우리가 진리의 사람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거짓에 대하여 비진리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 책망하라. 요사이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이걸 권징이라고 하는데 discipline이라고 그러죠. 잘못한 걸 보고 잘못했다고 말하면 이상한 세상이 되었어요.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면 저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다. 왜 남의 간섭하느냐. 여러분 사랑의 원자탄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나 일사가고 주기철 목사님도 목회할 때에 권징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책망했어요. 주일 성수 망그러뜨리고 결혼시킬 때에 불신 결혼시키는 사람들 불러내가지고 혼도 내고 이제 금식을 해라. 아니면은 성찬에 일정 기간 동안 참여하지 마라. 회개해라. 책망이에요, 책망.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된 우리에게 또 교회에 맡긴 사명이 어둠을 드러내고 어둠의 다른 산에 빠져들지 않도록 도리어 마라? 책망하라는 겁니다. 이 책망의 사명을 소리할 때 어린아이들이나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이 어둠을 어둠인 줄도 모르고 덥석 붙잡아서 자기도 망하고 남들도 어렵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은혜를 주시고 진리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셨으니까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이 충분할 뿐 아니라 어두움의 일에 참여 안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어두움의 일을 어떻게 하라? 책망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래야 되는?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이라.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이라. 이 부끄러운 일을 자행하면서 어쩔래? 이렇게 뻔뻔하게 하는 세력들에 대해서는 우리 당대와 우리의 미래 세대, 자녀 세대를 살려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주님 편에 서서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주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책망하는 사역을 감당해 하셨는데 이 부분을 올해도 지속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더 큰 확신으로, 더 큰 건강으로, 더 큰 우리 가문의 평안함으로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이겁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은 타이밍을 맞추라는 거예요. 타이밍이 맞아야 됩니다. 엄마가 아이를 임신했을 때 그때 타이밍, 태교를 할 타이밍에는 기도하고 말씀 보고 부부간에 화목하고 하면 그 애가 태어나지는 않았지만은 은혜로 양육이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가임 여성들 가운데 저 구석에서 어, 담배 바끔바끔 피우고 있는 분들 보면 물론 그걸 취미라고도 말하겠지만은 문제는 뭐냐, 임신해놓고 나서 계속 담배 피우면 애가 어떻게 되면 태어나기도 전에 니코틴에 중독이 되어 태어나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가 그 전문가 중독, 우리 홍호수 사무총장님도 중독에 깊은 관심을 전문가시고 또 학교도 열고 있지만은 이 중독의 문제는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죽고 너 죽고 다 죽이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사이는 도박이 말이죠. 중학생, 고등학생들까지 인터넷을 통해 도박한다고 그러더라고. 이야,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 나중에 애들에게 뭐라 그러고 좀 훈계를 하면 네 아들 죽지 내 아들 죽냐? 애들이 달려들고 한대요. 처음부터 뿌리를 뽑지 않으면 나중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조기 교육이 모든 교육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디모데는 너 안에 거짓없는 믿음이 있음을 앎이라. 너희 조부, 조모, 할머니 로이스에게 있더니 너희 어머니 유니게 속에도 있도다. 할렐루야. 이 영적인 디엔에이가 계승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합니다. 서리집사를 드릴 때도 보통은 그냥 하면 세례받으면 보통 하잖아요. 십일조를 우리는 안 하면 서리집사를 안 줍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교회 십 년, 이십 년 있다가 딸네 집, 아들 집 혹은 우리 직분을 받아가지고 이제 직업을 새롭게 해서 대전으로 오는 분들이 교회 다니는데 해바뀌면 당연히 자기 이름이 나온 줄 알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줘요. 하니까 아니 다른 교회에서는 집사 다 됐는데 왜 새로 남게는 별나냐? 왜 집사 안 주냐? 그러면 알면 다친다. 그렇게 이제 재밌게 이야기를 하죠. 왜? 처음부터 십일조는 기본 중에 기본, 기초 중에 기초, 생기초니까 나중에 뭐 돈 벌고 믿음이 생기면 그때 십일조 안 해요. 십일조 학생이 학교 가는 게 당연한 일이라면 성도가 십일조 물질에 있어서 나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물질을 대는 그거는 주님 것이다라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인데 이것은 기본이다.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 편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많은 목사님들이 이 사람들을 보고 이리 재고 저리 되고 하다 보면 타이밍을 놓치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직분받은 십 년, 이십 년이 돼도 십일조 고개를 못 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처음부터 여러분 특전사라든지 해병대는 처음부터 훈련을 하지 이래 봐주고 저래 봐주고 이거 아닙니다. 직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유월 일일 우리 국민통합대회 거룩한 방파제 앞두고 타이밍을 우리가 맞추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빛의 자녀의 책무입니다. 늦게 손가락 빨고 있거나 침묵하고 나서 나중에 애플사 하면 안 되거든요. 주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외칠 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를 타이밍을 맞춰서 우리가 마음을 모은다면 주께서 또 다른 예비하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여기에 빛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의 책무가 무엇이냐? 이미 받은 은혜대로 진리대로 살고 어둠을 책망하고 타이밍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여기에 예비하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총회장님들 모일 때 미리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거룩한 방파제 모일 때 같이 갑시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멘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가만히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회개하시오! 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그래서 갑자기 또 너무 저기 뭡니까 세게 하지 않나 하는데, 이거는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면, 언젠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면 내가 하고 타이밍을 붙잡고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그동안 사무총장님과 실무진들이 애를 많이 쓰셨는데 이번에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정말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목, 목소리 높여 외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축복입니까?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이용희 교수님, 박완주 교수님, 이번에 했던 변호사님이나 우리 기름평 교수님이나 요셉 우리 목사님이나 내가 동지의식을 느껴가지고 유튜브 켤 때마다 내가 늘 가까이 자주는 못 보지만 그래도 동지의식을 느끼고, 오늘도 인천의 윤상현 우리 의원이 죽다 살았잖아요. 이분 됐어요. 오선 의원이 됐는데 딱 옆에 앉아서 내가 어, 밥도 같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동생의 만나라 망치는 일이고 미래 세대의 꿈을 그냥 다 빼앗아가는 일이다 하니까 목사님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 가운데서 연대를 해가지고 이 일을 우리 감당합시다. 그래서 한번 타고 오늘 제가 여기 온다고 그러니까 우리 교수님들에게 안부를 정중히 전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우리 앞에 있는 교수님들뿐 아니라 신부진들뿐 아니라 옆에 있는 각지에서 오신 모든 분들에게도 이 말씀을 드리니까 이러나 저러나 선거는 끝났지만은 거기에 주께서 남겨놓으신 그루터기 된 의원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조회수 권사님은 또 비례로 들어왔어요. 일당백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